지금부터는 줌 회의를 열고 친구들과 공유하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해 볼게요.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좀 미래의 날짜를 예약해서 하는 방법과 지금 당장 회의를 개설해서 친구들과 공유하여서 하는 방법. 첫 번째 예약하는 방법을 먼저 할게요. 지금 이 화면에서 예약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럼 회의를 예약을 하는 건데요. 당장 오늘 할 게 아니고 주말 저녁에 할 거다. 그러면 나는 용인 창상소 과제 첫 번째 협의를 하는데 미래의 날짜다. 4월 15일 날 오후 7시에 저녁 먹고 모이기로 했다. 시간은 한 3시간 정도 할 것 같다. 3시간 정도 할 것 같아서 3시간으로 세팅하겠다. 이렇게 해주시고요. 회의 아이디는 자동으로 생성. 암호는 너무 어려우니까 우리 친구들이 잘 쓸 수 있는 1, 2, 3, 4, 그 다음 느낌표 이 정도로 할게요. 대기실은 걸지 않겠습니다. 대기실을 걸어놓으면 회의를 주최한 친구가 계속 수락을 해줘야 돼요. 그 과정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대기실을 세팅하지 않습니다. 그러면 그냥 들어오면 들어오는 대로 회의 참가자가 되는 거예요. 이렇게 하고 비디오는 다 끈 상태로서 출발하는 걸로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합니다. 그럼 회의가 예약이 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되면 예약된 회의 정보가 뜹니다. 주소 뜨고요. 회의 아이디, 암호 이렇게 뜨죠. 이 부분을 클립보드에 복사를 하시고 이 상태에서 친구들과 공유하는 방법을 한번 설명드릴게요. 자, 이렇게 하시고 공유를 하시려면 다시 크롬을 로그인을 합니다. 두 번 크롬 브라우저를 클릭을 한번 해주시고요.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. 이 크롬 브라우저는 항상 접속을 하실 때 여러분한테 선생님이 주어진 창의융합상상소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점점점 요 구글 앱을 열어서 클래스룸으로 들어갑니다. 그러면 여러분한테 배정되어 있는 클래스룸이 있으실 거예요. 거기에 들어가셔서 수업에 보시면 패들렛이 항상 윗부분에 떠 있어요. 여러분 스스로가 서로 의견을 교환할 수 있는 패들렛을 넣어 놓았습니다. 여기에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는 거예요.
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패들렛에 여러분이 의견을 나눌 수가 있습니다. 이 부분에 지금 고과학이라는 학생이 줌 주소를 예약했다고 가정해 볼게요. 그럼 고과학 친구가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십니다. 그리고 여기에 우리가 아까 4월 15일 17시, 오후 7시 줌 회의입니다 하고 밑에 이쪽 부분에 클릭을 하시고 아까 클립보드에 복사한 부분 컨트롤 V 해서 갖고 옵니다. 그러면 이 학생이 예약된 줌 회의에 귀하를 초대합니다. 이렇게 돼요. 그리고 줌 주소, 회의 아이디와 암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하고 발행을 눌러주시면 돼요. 그러면 고과학과 한 팀인 친구들이 이것을 보고 이 날짜와 이 시간에 맞추어서 줌 회의에 참가하게 되는 겁니다. 네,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. 이런 방법이 있고 두 번째 방법. 두 번째 방법은 미래에 협의를 하는 것이 아니라 당장 오늘 지금부터 협의를 하는 경우, 그러면 지금 바로 줌을 회의를 띄워야겠죠? 생성해야겠죠? 그럴 때에는 새 회의를 열으세요. 새 회의. 그럼 이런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. 그리고 이런 화면도 보이실 겁니다. 여기에서 컴퓨터 오디오로 참가, 여기를 눌러주시고요. 조그맣게 좀 선생님은 줄여보겠습니다. 이 정도로 켜볼게요. 그럼 이런 화면이 뜨실 거예요. 그러면 음소거 해제를 누르면 여러분의 목소리가 친구들한테 들리는 거고요. 비디오 시작을 누르면 여러분의 얼굴이 뜨는 겁니다. 선생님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보이시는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친구들을 초대를 해야 합니다. 친구들을 초대할 때에는 참가자라는 부분에 조그만 옆에 화살표가 있어요. 여기를 클릭을 해주시면 초대라고 이 부분이 뜹니다. 여기 클릭을 해주세요. 그럼 역시 이 부분 초대 아이디하고 회의 암호 보입니다. 링크를 복사하면 링크만 복사가 되고요. 초대를 복사하면 아까처럼 뭐 전체적인 주소와 아이디 비번이 담겨있는 정보를 복사하게 됩니다. 이렇게 초대 복사를 누르시고 다시 한번 이 패들렛에다가 이번에는 박영재 학생이 올린 패들렛, 올린 줌 주소라고 볼게요. 플러스 버튼 누르시고 당장 오늘이잖아요. 그러면 오늘 날짜가 뭐 4월 7일이라고 해봅시다. 7일 줌 회의 시작합니다. 지금 접속해 주세요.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밑에 아까 클립보드에 복사했으니까 복사되어 있는 상태죠? 그래서 컨트롤 V 붙여줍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발행 눌러주시면 이렇게 또 줌 회의 정보가 공유가 되는 거죠. 그럼 박영재 학생에 속해져 있는 팀원들은 이것을 보고 줌 회의에 접속해 주시면 됩니다.